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라이프를 책임지는 셀피 성형외과 박피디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코성형에 대해서 원장님과 말씀을 나눠볼 텐데, 우리 원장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셀피 성형외과 김우정 원장입니다.
요즘 코성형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죠? 우리 셀피에서도 엄청 많은 분들이 내원해서 받고 계신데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기능코가 있고 미용코가 있고, 코의 기능이라면 숨 쉬는 거 말고 또 있을까요?
숨 쉬는 거라든지 뭐 구조적인 막힘이라든지 코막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어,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코골이 이런 것도 좀 개선이 되나요?
네. 물론 코골이가 코 하나의 문제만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코 부분이 해결이 되더라도 코골이가 남아있을 수는 있지만은 일단 숨 쉬는 게, 코로 숨 쉬는 게 편해지면은 코골이 자체도 좀 좋아질 수 있어요.
아, 그렇구나.
어, 기능코 수술이라 하면 일단은 코에는 이 내비밸브, 내비밸브의 협착 문제가 있을 거고, 비중격이라 부르는 코의 중심을 잡아주는 비중격의 이런 이제 휨, 그러니까 만곡증이라 그러죠.
음, 음.
비중격의 만곡증, 그 다음에 하비갑개.
하비갑개가 정확히 뭐 어떤 거죠, 그러면?
코 안에는 숨을 쉬는 통로가 총 세 군데가 있는데요. 가장 아래에 있는 거를 하비갑개라 그러는데 공기의 드나듦이 가장 많은 곳이에요.
음, 음,
그래서 숨 쉬는 통로가 좁아져 있으면 숨쉬기가 좀 많이 불편하거든요.
네.
하비갑개가 많이 이렇게 비대해 있으면은 그 부분을 이렇게 고주파 같은 걸로 지져주거나 외방 골절을 통해서 크기를 조금 이렇게 옆으로 밀어줘서 공기가 들어갈 수 있는 통로를 좀 많이 넓혀주는 거예요.
음.
그런 수술들을 하면은 숨 쉬는 게 좋아져요.
일상생활에서 숨 쉬는 게 신경을 써야 할 정도로 불편할 수 있다는 이야기시죠?
코로 숨 쉬는 게 잘 안 돼서 입을 벌리고 이렇게 숨을 쉬거나 하는 게 생각보다 불편한 사람들이 꽤 많이 있어요.
어, 오, 저는 처음 알았습니다. 이 숨 쉬는 게 불편한 일이 생길 줄이야. 자, 그러면 비중격 만곡증은 이, 여기 있는 이 코가 휘어진 거?
비중격 만곡증은 비중격 자체가 이제 휘어져서 이렇게 휘어져 보이는 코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안쪽에 있는 요 비중격이 이렇게 휘거나 이랬을 때 이 부분을 점막하 절제술을 통해서 조금 일정 부분 제거를 해주고, 남은 비중격 기둥을 골막 고정이라든지 이런 방식으로, 아니면 너무 많이 누워 있다면은 이거를 아예 완전히 치환하는 방식으로 비중격 만곡증을 이렇게 교정해 볼 수는 있어요.
음. 네. 바꾼다는 거예요? 어. 오.
그러면은 코가 이렇게 뼈대축 자체가 조금 휘어진 부분들은 절골을 통해서 좀 해결을 하고, 연골 자체가 휘어진 경우에는 이 비중격 만곡증 수술하는 것만으로도 휜 코가 많이 교정이 돼요.
그러면 그런 문제가 있는 코를 이제 수술하면 기능코 수술이고, 그냥 미용적인 부분만 수술을 하면 미용, 미용코 수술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두 가지 수술을 또 동시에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저 같으면은 예를 들어서 기능코 수술을 하러 왔다, 그럼 미용코도 무조건 같이 할 것 같은데요.
성형외과에 오시는 거는 당연히 기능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미용적인 부분을 생각해서 오시는 거기 때문에 기능적인 부분, 미용적인 부분을 같이 해서 이렇게 수술하시는 분이 많아요.
네네. 숨을 쉬는 게 힘들다, 쉽게 생각해 볼 수 없는 부분이긴 한데, 그러면은 기능코 수술을 하게 되면은 그 사람의 삶의 질도 굉장히 개선이 되겠네요.
그렇죠. 이제 기능적인 부분이 해결이 잘 된다면은 잘 때라든지 이럴 때 코가 막힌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 이제 숨이 잘 쉬어지면서 입마름이라든지 목 아픔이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좋아져요.
음. 음. 저 코가 하는 역할이 막 습도 조절 이런 것도.
그렇죠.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코가 막혀도 그냥 이렇게 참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까요?
비염이 아주 경미하다면은 일상생활을 하는데 지장은 없는 정도라면 크게 상관은 없겠지만은 비강 호흡이 좀 안 될 정도로 많이 비염이 심한 경우에는 계속 구강 호흡을 해야 되죠.
네네. 네.
그러면은 입마름이라든지 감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심해질 수 있고 염증을 많이 이제 유발할 수가 있어요.
음.
심하, 심하면 이런 것들이 천식까지도 갈 수가 있고, 그리고 일상적인 생활이 안 될 정도로 집중력이 떨어지고 삶의 퀄리티가 떨어지기 때문에 해결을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음.
코가 뻥 뚫리면 아, 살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는 분도 많아요.
아, 집중력까지 영향을 준다고 하니까 이거는 아, 여러분들 좀 숨쉬기 힘들다고 하면은 한 번쯤은 내원을 하셔가지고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기능코 수술을 하러 오면 어떤 검사를 먼저 진행을 하게 될까요?
일단은 저희 병원에 오시게 되면은 사진 촬영을 먼저 해요. 이제 사진 촬영, 예, 예, 외적인 사진을 가지고 외적인 변형이 어떤지 체크를 일단 하고, 두 번째는 내적인 이제 변형을 확인하기 위해서 씨티를 찍어보고, 세 번째는 비내시경이라 그래서 이 비내시경을 이용해서 코 안쪽에 점막 상태라든지 구조물을 조금 정확하게 확인을 하죠.
네, 사진? 외적인 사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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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티.
그래서 사진 촬영하고 씨티 촬영하고 비내시경 촬영하고 세 단계로 합니다.
어. 어. 그런 다음에 이제 진단이 들어가는 거군요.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진단이 들어가고 그 진단에 맞는 수술을 어떻게 할지 계획이 수립되어지죠.
네.
코는 기능적인 이제 일도 같이 수행하는 기관이잖아요.
네네.
또 얼굴의 정중앙에 위치해서 미용적인 측면도 가장 크게 고려를 해야 되는데요.
네.
그래서 이런 기능적인 부분과 그 다음에 미용적인 부분을 아울러서 이렇게 진단할 수 있고 계획까지 세울, 세워줄 수 있는 병원을 찾아보시는 게 제일 좋고, 그러려면은 뭐 씨티라든지 내시경 촬영은 필수라고 생각이 들고, 정밀하게 사진을 좀 찍어서 하나하나 문제점을 파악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기능적인 부분은 또 어떻게 수술을 할 건지, 미용적인 부분은 또 어떻게 수술을 할 건지 계획을 세워야 되고, 너무 무리하게 코를 높인다든지 미용적인 부분만을 이렇게 치우친다면은 코막힘이 오히려 더 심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기능적인 부분과 미용적인 부분의 밸런스를 깨지 않는 선에서 가장 조화롭고 예쁜 코를 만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네.
성형외과 전문의 중에서도 코 성형에 경험이 많은 이제 성형외과 전문의와 여러 번 상담을 통해서 수술 계획을 잘 세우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코 성형에 관해서 궁금했던 내용들을 김훈정 원장님과 질문을 드리면서 답변을 들어봤는데요. 우리 코 성형을 앞두고 계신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